해낼래. 나 내년에 힘들래.
내년에 행복해야지 얘들아. 어? 샤방샤방 해야지. 좀 멋지러지게 좀 다녀야지. 자, 6번 가. 자, 해볼게. 자, 봐봐. 오름차순으로 정리했을 때 걔네가 순서대로 그렇게 된대. 그러면 우리가 몇 번째인지 모르잖아. 지금 문제 읽어 빨리. 문제. 얘네는 그냥 산수해야 돼. 지금 봐봐. 걔네가 순서대로 그런 경우가 존재한대. 그러면 우리가 봤을 때 얘네에서 지금 보면은 R번째 항이라고 하면 마이너스 3x의 R승이야. 그 다음에 얘는 NCR 플러스 1에 마이너스 3의 R 플러스 1이야. NCR 플러스 1에 마이너스 3의 R 플러스 2야. 요것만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우리가 가져가야 되는 게 뭐야? NCR에 마이너스 3의 R승이 얘가 마이너스 21이고 NCR 플러스 1이 마이너스 3의 R 플러스 1이 얘가 몇이래? 189래. 됐니 얘네? 오케이? 그럼 얘네 뭐 해야 되겠어? 나눠야지. 나누면 뭐야? 얘네 사라지면 뭐 남니? 얘네 남으면 NCR 플러스 1에 마이너스 3의 1승분의 NCR이 뭐란 얘기야? 마이너스 9분의 1이란 얘기야. 그럼 여기서 방정식 하나 나오지? 그 다음에 또 얘네에서 뭘 봐야 돼? 이렇게 아니 얘네에서 두 번째 세 번째 보면은 우리가 R 플러스 2야. NCR 플러스 2분의 얘네가 NCR 플러스 1 그리고 남는 게 마이너스 3의 1승이 여기에 또 남는 거 아니야? 됐니 얘네? 그리고 걔네에서 가져올 수 있는 게 뭐야? 마이너스 945분의 189래. 그럼 얘네 약분하면 뭐야? 뇌 안 왔어? 다 육체만 왔어?
6.
어? 얘 뭐야? 5잖아. 그럼 식 하나 나올 수 있지. 연립 푸는 거야. 근데 야 갑자기 근데 설마 알겠지만 노파심에 설마 알겠지만 NCR을 factorial로 바꾸면 뭐야? 지금 말할 수 있는 입이 6개가 있어.
R팩 n-R팩분의 NPR.
어, 다행이야, 다행이야. 지금 봐봐, 미안해. R팩 n-R팩분의 n팩이야. 다 바꿔야 돼. 간단해. 어렵지 않아. 됐지? 그 다음 봐봐. 8번이야. 8번이야. A, B, C, D한테 검은 모자 6개랑 흰색 모자 6개가 있대. 한 개 이상의 모자를 받아야 된대. A가 받은 모자가 검은색 모자가 4개 이상이래. 그리고 흰색보다 검은색 모자를 더 많이 받은 학생이 A 포함해서 2명이래. 그럼 A가 6개 받을 수 있어? 그 무슨 말이죠?
천천히요, 천천히.
랩이야, 랩. 자, 봐봐. 모자가 얘들아 6개 있어. 근데 A가 4개 이상 받는데, 근데 A가 받을 수 있는 게 4개, 5개, 6개일 거 아니야. 근데 A가 혼자 6개 몰빵 받을 수 있냐고.
안 돼요.
왜 안 돼?
검은색을 더 많이.
그치, 검은색 더 많이 받는 놈이 2명 있다고 하는 건 검은색 받는 놈이 일단 2명 이상이란 얘기야. 이해됐어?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A가 6개인 건 안 돼. 그럼 우리는 몇 개 해야 돼? A가 4개인 거 5개인 거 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자, 봐봐. 그러면 8번이야. A, B, C, D가 있어. 얘가 4개 가져갔대. 또 A, B, C, D가 있어. 얘가 5개 가져갔대. 두 번째 케이스 먼저 할게. 얘가 5개 가져가면 나머지 한 놈 중에 얘가 지금 얘가 검정이야. 얘가 5개 가져가면 나머지 세 놈 중에 한 놈을 선택해서 검정 모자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이해됐니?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3C1이야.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 모자를 한 개 이상씩 무조건 받으래. 그러면 얘는 검정 모자 못 받았잖아. 흰색 모자를 하나씩 주고 시작해야 돼. 이해됐니 얘네? 근데 얘는 검정 모자, 흰색 모자 받을 수 있어. 근데 얘는 검정 모자가 하나잖아. 검정 모자가 더 많아야 되는 사람이 두 명이래. 그럼 얘는 흰 모자 받아 못 받아?
못 받아.
받아 못 받아? 못 받아. 못 받아. 그럼 얘는 빵개야. 얘는 줄 수가 없어. 그럼 나머지 줄 수 있는 애들이 얘네 아니야?
네.
그럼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몇이어야 돼?
5.
지금 얘네에서 봐봐 봐봐. 흰색 모자 6개인데 하나씩 줬잖아. 정신 차려.
4, 4, 4.
얘 4잖아. 그럼 뭐야 얘네가?
3,
3H4 아니야?
3H4. 네.
그럼 얘네를 곱하면 얘가 끝이야.
네.
이해됐지 얘네? 그 다음 얘네 네 가지일 때 해볼게. 얘는 두 가지 케이스야. 자, 얘가 네 개를 가져갔어. 검정 모자를. 그러면 검정 모자가 한 놈이 두 개 가져갈 수 있고 나머지 두 놈이 한 개씩 가져갈 수 있잖아. 그럼 만약에 세 명 중에 한 명 선택해서 얘가 두 개 가져갔대.
네.
얘가 두 개 가져갔대. 그러면 얘는 흰색 모자 하나씩 주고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이해됐지? 흰색 모자 몇 개 남았어?
4개.
네.
네 개 남았잖아. 그러면 얘가 가져갈 수 있는 흰색 모자는 몇 개야?
하나.
0이요.
하나, 아니,
빵개 아니면 한 개 아니야?
하나.
네.
이해됐니 얘네? 그럼 얘가 빵개래. 그럼 나머지 모자 몇 개야? X 더하기 얘네 이제 얘가 빵개야. X, Y, Z 할게. 그럼 나머지 모자 몇 개야?
네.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4개 아니야?
네.
4개 아니야? 그럼 우리가 3H4잖아. 3H4에서 뭘 빼야 돼?
X가 다른
얘가 4개인 거 4빵빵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얘가 4개보다 작아야 되잖아. 흰색 모자가. 왜 작아야 돼?
조건은
조건이 검은색이 더 많대. 검은색이 더 많대. 그럼 그거 하나 빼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이해됐지? 그 다음 얘가 빵개일 때 있고 얘가 한 개일 때 있잖아. 그럼 얘가 한 개면 뭐야?
네.
우리 모자 얘네에서 3개 끝났잖아. 그럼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몇 개야?
3개.
3개 아니야? 3개? 됐지? 그럼 얘네에서 얘가 3개면 뭐야?
3H3.
3H3 하면 얘 3개 가져가도 상관없잖아. 이해됐지 얘네? 그러면 얘랑 얘랑 둘을 더해야 돼. 얘는 아직 더해 안 끝났어. 3C를 얘네에서 요 아이랑 어떻게 해야 돼? 곱해야 돼.
이해됐니? 얘네 이 첫 번째 케이스에 얘네에서 요 답이 3명 중에 1명 뽑았고 그 다음에 얘네가 3H4 빼기 1하고 3H3을 더해야 돼. 아이씨, 좁아. 이해됐니 얘네? 요 케이스를 더한 다음에 얘까지 곱해야 된다고. 그 다음 두 번째 케이스 가볼게. 봐봐. 얘가 지금 보면 4개 가져갔어. 지금 빨강, 아니 빨강 미안해. <laughs> 검정이야. 검정이야. 얘가 4개 가져가고 한 개 한 개 가져갈 수 있지 않냐? 그러면 3명 중에 1명 선택해서 안 주면 되잖아. 3명 중에 2명 선택해서 한 개씩 줘도 되고. 그럼 봐봐. 이제 흰색 모자 가봐. 흰색 모자 얘는 하나 주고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됐지? 그러면 우리가 검정 모자가 더 많은 한 놈을 선택해야 돼. 그럼 얘네 중에 한 놈을 선택해서 검정 얘는 빵개 줘야 돼. 이해됐니 얘네? 검정 흰 모자 안 받을 한 놈을 선택해야 돼. 그럼 얘는 빵개야. 그럼 나머지 가져올 수 있는 거 뭐야? X, Y, Z 하면 뭐야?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몇 개여야 돼?
3H4. 네.
얘네에서 얘 하나 줬잖아. 하나만 준 거 아니야?
네.
왜 네 개야? 다섯 개지.
다섯 개.
얘 다섯 개잖아. 됐지 얘네? 근데 봐봐. 얘는 빵개이면 안 돼. 얘는 한 개 줘야 돼. 왜냐면 검정 모자가 더 많은 놈이 한 명이어야, 아니 그러니까 얘랑 얘여야 된다고. 얘는 검정 모자보다 흰 모자가 더 크거나 같아야 돼. 이해됐니 얘네? 그럼 얘 하나 주고 시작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y prime 하면 남는 게 뭐야? 얘 네 개 아니야?
네.
이해됐니 얘네? 그럼 얘는 뭐야? 3H4인데 4빵빵 빼야 되잖아. 우리 얘 4개 가져가면 안 되잖아. 그거 1을 빼야 돼. 됐니 얘네? 그럼 얘 어떻게 해야 돼? 얘네 둘을 3C 쓰다 말았어. 3C 1 하고 얘를 곱하고 이들을 곱한 걸 더해야 되지.
곱해요. 더해요.
이게 8번이야. 케이스 분류해야 돼. 됐니 얘네? 지금 봐봐. 지금 정리할 시간이 없으니까 얘네에서 일단 만약에 이거 영상 올릴 거거든? 만약에 필요하면 사진을 찍고 문제를 쭉쭉 가볼게. 자, 봐봐. 11번 가봐. 왜 저래? 절규야 시윤이라. 자, 봐봐. 자, 봐봐. 11번의 분자 봐봐. 11번의 분자.
음.
11번의 분자 가면 11번의 분자 가봐. 앞에 NC0이야. 두 번째가 3분의 5 곱하기 NC1이잖아. 그 NC 땡 앞에 있는 숫자를 다 뒤로 밀어. 뒤로 순서 바꿔. 걔네 뭐야? 11번이야.
그게 무슨
그게 무슨 소리예요?
3분의 5랑 NC1이랑 순서 바꾸라고.
아, NC의 3분의 5?
그래.
아.
NC2 9분의 25.
아.
척하면 척이지. 약간 아 하면 어 해야 되지 않냐? 아야 어요 하면 니네가 오요 해야지.
몰라요, 그거를.
그럼 봐봐. 봐봐. 쓸게. 자, 봐봐. NC0, NC1 곱하기 3분의 5야. 그 다음 뭐야? NC2 곱하기 9분의 25 아니냐? 야, 9분의 25, 3분의 5의 제곱 보이냐?
예. 제곱, 제곱.
네.
블라 블라. 그럼 분자는 뭐냐? NCN의 3분의 5의 n승이잖아. 그럼 얘네 분자하면 뭐야?
말할 수 있는 입이 6개나 있어. 자, 빨리 빨리 빨리. 분자 뭐야? 그럼 힌트 줄게. 1의 n승, 1의 n-1승, 1의 n-2승, 1의 0승이야. 얘네 원래 이놈이 뭐야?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3분의
그래, 3분의 5 더하기 1의
더하기 1, N,
N
n승 아니야?
예.
네.
됐지? 그럼 분모는 뭘까? 분모는 뭘까?
1 더하기 9분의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
1-9분의 1이지. 마이너스 먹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토해내. 토해내. 자, 얘네잖아.
Yes.
그럼 거기에 n승이래. 그럼 얘네 n승 합치면 뭐야? 9분의 8분의 3분의 8 아니냐?
네.
거기에 n승 아니냐? 8, 8 버리면 뭐야? 3의 n승인데 그거 계산하라는 건데? 얘가 an이래. 얘가 지금 정리한 게 3의 n승이야? 3의 n승이야? 그럼 3의 n승은 얘네 나열하면 뭐야? 1, 3, 아 미안해. 1이 왜 나와? 3, 9, 27, blah blah blah잖아. 4로 나눴대.
네.
나머지 뭐야? 얘 뭐야?
0, 3, 3, 3, 3, 1.
3, 왜 0이야? 3이지. 얘 뭐야? 1이잖아. 얘 3 아니야? 그 다음 81이니까 뭐 1이잖아.
네.
3, 1, 3, 1이잖아. 근데 걔는 10개 더하래.
네.
4를 몇 배 하면 돼?
다섯.
5배 하면 끝나네.
다섯 개요.
와우.
됐어? 그 다음 가봐.
오.
그 다음 뭐야? 17번이야. 자, 가볼게. 가봐. 아이고, 아이고.
데일리에도 있었는데.
민지야, 데일리에도 있었대.
근데 사실 질문이었어요, 어차피.
데일리에 있었다고요?
비슷한 게 있어. F3 곱하기 F6이 3의 배수인 거. 근데 얘는 F5가 5의 배수인 것까지 더 뭔가 추가가
아.
더 악랄해졌네요.
된 거야.
그걸 어떻게 기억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봐봐. F3이랑 F6이 3의 배수래. 3의 배수래. 그럼 봐봐. 그리고 얘네가 뭐여야 돼? 증가 함수니까 F5는 뭐야? 아니, 감소 함수니까 뭐야?
감소인데?
F5는 뭐야?
5.
오.
5밖에 없는 거 아니야? 그럼 F3이 더 크고 F6이 더 작은 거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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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얘네에서 지금 봐봐. F5는 무조건 5야. 그러면 얘가 6이면 다 되는 거 아니냐? 감소함수니까 F3은 얘보다 커야 되잖아.
네, 네.
그럼 요 케이스 하나 있고 F3하고 F6이 있고 F5가 5래. 근데 얘가 3이야. 그럼 얘네 다 되잖아 지금. 거기서 얘네를 더한 다음에 마지막 케이스는 뭘 빼야 될까?
6, 3.
얘가 6, 3인 상황을 빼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얘네가 등호가 들어가야 돼. 임의의 두 실수 x1, x2에 대해서 fx1이 fx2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등호 넣어. 등호 넣어.
그러면 얘가 6, 3일 때 빼면 되는 거 아니야? 됐지? 얘네 해볼게. 봐봐. 등호 넣었어 우리. 1, 2, 3, 4, 5, 6이야. 1, 2, 3, 4, 5, 6이야. F5는 얘네에서 5만 간대. 근데 3이 6으로 갔대. 그럼 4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얘 갈 수 있는 거 얘네 아니야? 됐지? 얘네 2H1이야. 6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네?
5개.
얘네에서 요 5개 아니야?
아, 네.
얘네 갈 수 있는 거 5개야. 그럼 얘네는 무조건 6밖에 못 가. 한 가지야.
네.
이해됐어 얘네? 그럼 얘네 할 수 있냐? 얘 할 수 있어? 뺄 수 있어?
네.
어, 이해됐지 얘네? 그 다음 봐봐.
번호 좀 봐봐주세요.
어 그래. 17번이야. 18번이 시훈이가 질문한 거야.
그렇네.
18번 해봐 얘들아. 자 해봐. 선생님 해볼게.
네?
질문이라니까요? 그지? 야, 정신 사나워. 거기서 일단 이 문제를 마주하면 니네가 가조건을 먼저 해야 되거든? 가조건을 먼저 해볼게. 봐봐. 마이너스 F 마이너스 2는 뭐만 돼?
0, 1.
여기다 쓸게. F 마이너스 2는 0, 1, 2만 되는 거 아니야?
네.
됐지 얘네? 그 다음에 F 마이너스 1은 지금 문제 처음 뭐냐? 마이너스 1, 0, 1, 2 아니야? F0은 여기부터 다 되는 거 아니야?
잠시만요.
얘네 마이너스 0은 얘네 2까지. 그 다음에 F1은 뭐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까지 되고 F2는 뭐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까지 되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 0.
됐지 얘네?
그래요.
그럼 안 되는 케이스가 얘네 지금 보면 안 돼, 안 돼, 그 다음에 얘 안 돼, 얘 안 돼, 아니야 미안해. 얘 돼, 얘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네.
됐지? 요게 안 된다는 얘기야. 근데 얘네 감소함수래. 감소함수래. Fx가 fx 더하기 1보다 작거나 같대. 걔네가 아니 크거나 같대. 감소함수래. 자 그럼 봐봐. f-2가 요 세 점에서 시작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우리가 해볼게. 첫 번째 f-2가 0에서 시작한대. 0에서 시작한대. 그걸 우리가 분홍이로 가져가 볼게. 여기서 시작하면 감소함수니까 마이너스 1, 0, 1, 2는 요선 아래만 선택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얘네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몇 개 있어? 우리가 서로 다른 얘네에서 지금 보면은 얘네가 요렇게 세 개 중에 선택할 수 있어. 그러면 얘네가 F-1, F0, 그 다음에 F1, F2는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에서만 선택할 수가 있어. 중복을 허락을 해서 선택하는 거잖아, 얘네가. 그럼 얘네 선택하는 건 뭐야? 3H4 아니야? 얘네 값들 중에 4개를 선택을 한대. 얘 여기까지 오고 있냐? 얘네 값들 중에 4개라고 하는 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어. 하나, 둘, 셋, 4개 선택할 수도 있어. 얘네에서 어쨌거나 이 값들 중에 4개를 선택해서 연결하기만 하면 끝이야. 3에 4승 하면 안 돼. 안 돼. 자, 그 다음 봐봐. 안 되는 케이스가 뭐야? 얘가 여기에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안 되는 거 아니야?
네.
마이너스 2로 뚝 떨어지고 나면 얘가 쭈르르 가야 되는데 얘가 안 되는 거잖아. 그럼 거기서 몇 개 빼야 돼? 한 개 빼야 된다고. 지금 이해되고 있냐? 오고 있냐? 자, 그 다음 봐봐. 두 번째 케이스를 보면 뭐냐면 얘네에서 지금 보면 두 번째 F-2가 1에서 시작한대. 여기에서 시작한대. 됐지? 그럼 우리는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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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큼 요 네 개를 다 가져올 수 있어. 그러면 얘네에서 F-1, F0, F1, F2가 가져갈 수 있는 건 1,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네 가지야. 그러면 우리는 네 개의 값을 선택해야 되는데 이 네 개 중에 중복을 허락해서 네 개 택할 거야. 그럼 4H4 아니야?
네.
거기서 안 되는 케이스가 뭐야? 아래로 뚝 떨어져서 이렇게 오거나 쭈르르 가서 여기서 끝나는 거 안 되잖아. 두 가지 뺀다는 얘기야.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할만하지? 할만하지? 그 다음 봐봐. 세 번째 해볼게. F2가 주황이로 가져가 볼게. 주황이. 자, 봐봐. F2가 2래. 야, F-2가 2래. 그러면 세 번째 해야 되는 건 F-2가 2래. 됐지? 그러면 우리가 가져와야 되는 건 F-1, F0, F1, F2가 올 수 있는 게 2, 2, 2, 1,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까지 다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서로 다른 다섯 개 중에 중복을 하라 그래서 다섯 개 택하는 거야. 5H4야. 이해됐니? 얘네 안 되는 케이스 빼볼게. 지금 보면 우리가 얘를 small a, b, c, d라고 할게. Small a, b, c, d라고 할게. 안 되는 케이스 뺄 건데 얘네에서 A 지나서 안 되는 거, B 지나서 안 되는 거, C 지나서 D 지나서 안 되는 거 해볼게. 됐니 얘네? 오케이? 자, 봐봐. A 지나서 안 되는 거 한 가지야.
네.
여기까지 오케이? 뚝 떨어져서 걔네 연결하는 거 안 돼. 그 다음에 얘네에서 C 지나서 안 되는 거 몇 가지? 아니 B 지나서 안 되는 거 몇 가지야? B까지 왔어.
그러면 B까지 왔어. B까지 오면은 무조건 얘네 다 안 되는 거 아니야?
네.
이해됐니? 그럼 B 지나서 안 되는 거 몇 가지야?
다섯.
다섯 가지야. 그럼 C는 세 안 세? 어차피 B에서 버려졌잖아. 얘는 세지 마. D가 문제야. D. D를 지나서 안 되는 건 우리는 B는 끝났잖아. 무조건 얘는 여기에서 이렇게 온다는 거 아니야? 이해됐니 얘네? 그럼 얘네가 올 수 있는 건 뭐야? 얘네가 요 두 가지만 선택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얘에서 여기서 오는 건 이미 끝났잖아. 그러니까 얘에서 오는 1에서 오는 것만 생각을 하자고.
네.
그럼 그 앞에 애들은 뭐야? 그 앞에 애들은 올 수 있는 게.
E H.
지금 봐봐. 써볼게. 얘네 D야. F-2, F-1, F0, F1, F2야. C에서 끝난다고 하는 건 뭐냐면 얘가 1에서 끝난다는 거야. 근데 우리는 2에서 내려오는 건 이미 끝났잖아. 얘도 1이야. 얘가 2 아니야? 감소함수야. 될 수 있는 게 뭐야? 2, 2나 2, 1, 1, 1. 요 세 가지밖에 없는 거 아니야? 됐니 얘네? 얘 세 가지야. 그럼 얘네 빼면 끝이야.
네.
이해됐니 얘네? 오케이? 됐지? 그 다음 또 가볼게. 19번이야. 다 왔어 얘들아. 세 문제 남았어.
이게 19번 그 수특에 있는 건데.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야. 17번, 아니 19번 가봐. 이거 쉬운 놈이잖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자, 가봐. B집합의 원소가 5개 1, 2, 3, 4, 5를 무조건 포함해야 된대. 포함해야 된대. 그럼 B가 NA 곱하기 NB가 홀수라고 하는 게 무슨 말이야? 각각 집합의 원소가 뭐야?
홀수개.
각각 홀수개 아니야? 그럼 우리는 B가 5개일 때랑 B가 5개일 때, B가 7개일 때, B가 9개일 때만 구하면 끝나는 거 아니냐?
네.
아씨, 왜 문제에 번호를 안 쓰니? 진짜. 얘가 9개일 때야. 얘가 5개래. 그럼 이미 끝난 거 아니야? B는? 그럼 B집합 안에 5개의 원소가 있어. 근데 거기서 A 선택한대. A 선택할 수 있는 거 뭐야? 5개 중에 1개 선택하거나 시윤이가 너무 약간 배고픈 강아지 표정이야. 5개 중에 1개나 3개나 5개 선택할 수 있잖아. 그럼 얘네 계산하면 뭐야? 2의 몇 승이야?
4승.
4승, 4승. 바로 나와야 돼. 배고픈 게 문제가 아니야. 4승이야. 됐지? 얘네 그럼 그 다음 민철이래. 얘 답 안 되고 얘는 뭐야? 일단 원소가 5개 있어. 두 개를 더 선택해서 두 개 몇 개 남았어? 4개 남았잖아. 4개 중에 2개 선택해서 넣어야 되지 않냐? 일단 넣었어. 원소 7개 됐어. 그 중에 홀수개 몇 개 선택해? 한 개 선택하거나
72,
2의 6승.
7C3이나 7C5나. 그래, 얘네 하면 뭐야?
2의 6승.
그래, 2의 6승이잖아. 그럼 9개래. 그냥 다 때려 넣어. 4개 중에 4개 다 때려 넣어. 우리가 선택해, 안 해?
안에.
안 해. 한 가지야. 거기에다 뭐 해야 돼?
2의 8승.
91부터
9C1부터.
28, 28.
그치, 9C9 하면
28. 2의
8.
2의 8승 아니야?
8승.
얘네를 어떻게 해야 돼? 다 더해야 되겠네.
더해요.
아.
그게 19번이네. 그 다음에 21번 가봐.
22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22번?
네.
왜?
아까 풀었던 거예요.
아, 그래, 맞아. 21. 혹시 또 이놈들이 또, 자, 가봐.
천사인가?
진짜 가야 돼요, 진짜.
야, 21번 그럼 넌 가. 일단 남겨줄게.
Hurry up. 하나만 하나만 하고.
21번에 21번 하나 하고 이제 끝낼게. 봐봐.
오케이.
야, 21번의 기역은 미분이야. 네? 그게 무슨 말이죠?
그런 게 어딨어요.
아니, 학원에서 미분 나오는 거 불법 아니에요?
미분 나올 수 있어. 왜냐면 수투에서 미분을 배우기 때문에.
불법 아니에요?
자, 봐봐, 얘들아. X 더하기
21이죠?
네.
21번이야. 얘네를 16승 하면 뭐야? 16C. 뭘 왜 웃어? 0승. 우린 이걸 알잖아. 이걸 모르는 놈들이 웃는 거지, 시훈아.
네.
저 알아요.
그래, 근데 왜 얘네잖아. 블라 블라 얘네 하면 뭐야? 16C 16에 X의 16승 아니냐?
네.
네.
양변을 미분해. 얘 뭐야?
네?
16x 더하기 1에 15승 아니야?
네.
그리고 얘는 상수니까 버려. 얘 뭐야? 16C 1 아니야?
네.
그 다음 얘는 뭐야?
2 곱하기
2 곱하기 16C 2잖아. X의 1승. 그 다음은 3 곱하기 16C 3 아니야?
X 2승
X의 제곱 blah blah blah. 얘네 16 곱하기 16C 16에 뭐야? X의 15승 아니야?
15승 네.
그럼 여기다 뭘 대입해야 기역이 될까?
1, 1, 1, 1.
1 대입했다는 얘기야.
이르
어? 블루베리?
아니 <laughs> 이르
1 하면 뭐야? 16 곱하기 2의 15승 아니야?
29승.
그럼 2의 19승이네.
네.
됐니 얘네? 오케이. 이게 기역이야. 그 다음에 니은은 뭐야? 니은은?
니은
니은은 뭐야? 니은 가봐.
아,
아는 척 오지.
니은 좌변 가봐. 좌변. 자, 다 왔어, 다 왔어. 좌변 가봐. 야, 좌변은 보자마자 뭐야, 이놈 새끼들아. 아니, 저기요? 4nc0 더하기 4nc1 더하기 blah blah 4nc 4.
2의 4n승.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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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2의 4n승 얘가 좌변이야. 얘가 좌변이야. 우변 뭐야, 우변. 우변의 첫 번째 시그마 뭐야? 2의 시그마 K는 1부터 2n이래. 얘가 뭐래? 2nck야. 얘네 뭐야?
2의 2n승.
2의 2n승 아니야? 됐어.
네.
얘 곱하면 뭐야?
2의 2n 플러스 1.
2의 2n 플러스 1이잖아. 그냥 곱하기로 가봐. 그럼 얘네 봐봐. 좌변이 2의 4n승이고 우변이 2 곱하기 2의 2n승 아니야? 거기에 224잖아. 이거 방정식 푸는겨.
아하.
방정식 푸는겨. 됐지 얘네? 그 다음에 디귿 봐봐. 디귿. 디귿은 걔네가 홀수만 오니까 우리는 뭐라고 불렀어 그거를? 전체의 뭐야? 홀수만 오면.
마이너스 1, n 마이너스 1.
그치? 절반이야 절반. 그럼 얘는 더하면 2의 몇 승이야? 20승 아니야?
20.
그 다음 B는 뭐야?
네.
B는?
B는 더하면 뭐야? 얘네 20C1 그 다음에 20C 뭐야?
3.
3 블라 블라 하면 얘는 뭐야?
3, 3, 5, 7, 9.
9까지래요, 9.
9까지만 오는 거야? 근데 절반 중에서도 뭐야?
절반의 절반.
절반의 절반인 거 보이냐?
아니요.
자, 그럼 봐봐. 얘네 20C 19 아니야? 그 다음에 20C 때리기 없기 모른다고 때리기 없기.
네.
자, 그 다음에 얘네가 20C 뭐야?
2의 18승.
얘네자. 야, 홀수만 더하면 뭐야?
2의 19승.
2에 19승 아니야? 근데 그거에 또 절반이잖아.
2의 18, 18.
그러면 얘네에서 나누기 2 하면 2에 18승 아니야?
2의 18. 네.
그럼 B 가봐. A 더하기 1이래. A가 뭐였어? 2에 20승이었잖아.
네.
됐니 얘네? 오케이?
맞아요.
근데 여기 더하기 왜 1이야?
틀린 거죠.
B에 2배 하면 뭐야? B에 2배 하면 2에 20승 아니야?
2의
근데 얘 더하기 1 했대.
네.
그럼 틀렸네.
틀림.
됐니?
오케이.
네. 3번.
되게 약간 어쨌건 틀렸어. 됐니? 오케이?
네.
이제 다른 질문 개인 질문 해.
진짜 할게요.
알겠지? 어, 가. 일단 민철이 내일 와. 일찍 와.
내일요?
어, 일단 영상 꺼볼게.
아, 내일.
19414다 얘들아, 이 영상은.
근데 내일 뭐예요?